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재테크 정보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떠셨나요? 어제 장이 아무래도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이어서 또다시 하락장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힘들어하시고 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 있는 분들도 좀 다들 이렇게 힘이 없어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제 팔월 십칠일 픽했었던 종목 다섯 종목 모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특히 원방테크 같은 경우는 뭐 십 퍼센트, sk바이오사이언스, sk케미칼, 우 이런 곳들 다 뭐 상승률이 굉장히 컸었죠. 그러니까 뭐 반드시 위기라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공부를 통해서 충분히 수익화를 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그런 하락장 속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얻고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장이 어려워졌다고 주식장을 떠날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공부를 해서 장이 좀 좋아지는 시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좀 혜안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sk바이오사이언스 순환매, 카카오뱅크 강세 섹터에 집중하라라고 제가 제목을 정했는데, 오늘도 한번 공부를 해서 좋은 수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십사 분입니다. 어, 저도 오늘 같은 경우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 방송을 하고 조금 가뿐한 마음으로 출근을 하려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주요 지표 해석, 주요 뉴스 해석해보고요. 아무래도 증시 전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테마주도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테마주도 약세, 사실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는 어제는 조금 움직일 줄 알았는데 어제도 여전히 조정이었고, 그다음에 배터리 관련된 주들도 최근에 강세였지만 어제는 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라기보다는 어제는 이제 뭐 이머징 마켓인 중국에서도 중국 증시도 좋지 않았고 전반적인 수급이 뭐 외국인 수급이 현재 들어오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고 오히려 이렇게 좀 저점일 때를 공략을 하든지 아니면 이 안에서도 강세 섹터를 노린다면 충분히 수익화를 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증시 분석 대장주 찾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안 그래도 그 카페 회원분들 중에서 한 분이 이제 어, 어떻게 이렇게 잘 예측을 잘 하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여러 가지를 댓글로 달아드렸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강세 섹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물론, 어, 저평가된 우량주들 굉장히 저점에 매수해서 몇 달을 보유하고 있다가 급상승을 해서 뭐 말 그대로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다 수익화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저는 사실은 그럴 만한 좀 마음에 어떻게 보면은 좀 성격이 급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다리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장 하루 또는 일주일 안에 수익이 낼, 낼 수 있는 뭐 그렇다고 해서 소형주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이제 중대형주, 소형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은 제가 그동안에 이억 원 이상 수익화를 낸 것들도 보면은 대형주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화를 내왔죠. 뭐 제가 제 방송을 오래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단기 종목이라든지 이런 뭐 데이트레이딩 종목 이런 것들은 제가 시작한 게 칠월 달부터 시작을 했죠. 칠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고 그 전에는 대형주만 사실 추천을 드렸었고요. 제가 장이 좋지 않으니까 그런 와중에도 변동성이 있는 주식들을 통해서 수익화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소형주들도 다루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대형주 포트폴리오가 훨씬 더 높습니다. 어쨌든 강세 섹터를 내가 선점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어떤 강세 섹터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면, 어제와 같은 경우도 당연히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주식들이 제가 이제 순환매가 돌 것으로 말씀드렸었고, 그런 곳들만 사실 하루 종일 좀 관찰을 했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쨌든 물론 이것은 각자의 스타일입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강세 섹터 현재 강한 종목들 중심으로 그런 것들의 지속성, 계속성을 따져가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저께 장중에 이건 아홉 시 장초에 이제 찍었던 건데, 원방테크 장초에 십팔 퍼센트 상승했죠. 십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십팔 퍼센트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했었죠. 그러니까 한 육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고, 뭐 대정화금 같은 경우도 장초에는 좀 약했지만 오후에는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SK케미칼 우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거의 시초가는 사 퍼센트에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충분히 시초가 대비해서 다 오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장초에 급등을 한 후에는 이제 좀 흘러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주식들 다 큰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복기를 해보면, 어저께 제가 복귀 영상도 올리긴 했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만 패턴을 볼게요. 원방테크 같은 경우는 뭐 그 전날 상한가 종목이었고, 저는 이제 전날 보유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아침에 십사 퍼센트에서 상승을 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 후에 이제 하락을 했고, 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무증에 대한 무증 이백 퍼센트 때문에 사실 오르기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클린룸 업종이고, 뭐 클린룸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런 음압 범실 이런 거랑도 좀 관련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업종 자체도 나쁘지 않죠. 현재 바이오나 이런 반도체 관련된 업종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뭐 실적 같은 경우도 괜찮다고 제가 어저께 재무제표도 설명을 드렸었고요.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두려워할 것 없이 오히려 전 여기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하고 추매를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 저점에서 고점에서 한번 다시 매도를 하고, 그래서 저는 어저께 한 세 번 정도 거래를 하면서 한 이백만 원 이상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어제도 물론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오늘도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 왜냐면 이백 퍼센트 무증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재료는 전혀 손실되지가 않았죠. 그리고 대정화금과 같은 경우도 장초에는 약하게 시작했지만 제가 상승할 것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었고, 특히나 그 선행지표로 에스케이케미칼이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승을 하면은 이것도 따라갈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먼저 선제적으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케미칼이 먼저 상승을 했고, 그 이후에 이렇게 어, 약 한 아홉 시 삼십 분경에 이렇게 급등을 했고, 한번 다시 조정을 겪은 후에 다시 이렇게 급등을 하는 패턴으로 어, 수익화 내기 좀 쉬운 패턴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케미칼도 마찬가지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움직이기 시작한 이후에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장초에 대부분 다 모든 것은 다 장초에 이루어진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 같은 직장인 투자자들도 장초에만 집중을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수익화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인스코비도 마찬가지로, 인스코비는 오히려 거기에 비하면 조금은 어려울 수도 있었어요. 장초에만 이렇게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이제 물릴 수도 있는 좀 패턴이었다, 급등주 패턴이었다 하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엠엠 반도 하이텍 같은 경우도 제가 어저께 분명히 설명드렸었죠. 그 전날 일봉으로 보면은 제가 여기에서 이 구간에서 계속 흔들어줬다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이 하락이 이천 원 선을 지지했기 때문에 저는 화요일날 반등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어저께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 유튜브 같은 경우는 콘텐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다 복귀 영상을 다 올리고 있죠. 요새는 일 분 단위로 해서 몇 퍼센트 몇 퍼센트가 올랐고 어제 추천한 종목들 그런 것들이 흐름이 어땠다라는 것들을 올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같은 경우도 원방테크, 뭐 대정화금 이렇게 막판에 말씀드렸었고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그 잠시만요. 칠 분 오십이 초에 보면은 제가 그 하이텍 설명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락은 많이 했지만 어쨌든 이천 원 선을 버텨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고 그 다음에 방향성이 좀 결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나머지 주식들은 모두 많이 상승을 했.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일반화된 패턴은 아닌데 하락에 있어서도 제가 뭐 좀 나중에 추가적으로 한번 강의를 하거나 차트에 대한 강의를 하거나 이러면 하겠지만, 어, 하락 패턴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선을 지금 여기에서 상승을 했었잖아요. 상승을 한 구간이 시가가 이천팔십오 원부터 상승을 했죠. 그리고 하락을 했어도 이천팔십 원을 지켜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차트 분석상 더 빠지지 않는 갭을 메-, 갭을 다 메꿨음에도 불구하고 위에 있는 수급도 다 소화를 했고 갭을 메꿨음에도 불구하고 더 빠지지 않았다는 것. 특히나 여기서는 또 아랫꼬리가 달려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유의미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그 원방테크를 또 이제 뒷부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저께 사실 갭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십이 퍼센트에서 시작했어요, 심지어. 근데 하락 마감했죠, 음봉으로. 그래서 갭을 다 메꿔줬죠. 갭을 이렇게 여기에서 보면은 종가가 칠만 삼천오백 원. 그런데 어저께 종가가 칠만 삼천오백 원, 어저께 종가가 칠만 삼천오백 원 같죠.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렇게 갭상승 했었던 것들을 다 메꿔줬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죠. 매물대가 없어서 현재는 오히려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재료도 여전히 살아있고요. 외국인 매수세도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은 뭐 당연히 매일매일 시황에서는 강조하기가 좀 어렵고 한번 언제 날을 잡아서 좀 간단하게 불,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걸로 좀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다 설명드렸던 종목 플러스 카카오뱅크 매도, 매수 매도만으로 수익을 낸 거고, 어쨌든 어저께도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러니까 분명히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낼 수 있는 기회들, 제가 이제 다른 종목 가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제가 같이 공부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카카오뱅크도 사실은 지난주에 다 제가 픽으로 했었던 종목이죠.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이런 것들. 그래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고요. 오늘도 주요 지표 먼저 보면은 확진자 수가 천삼백칠십삼 명으로 다소 줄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연휴를 꼈기 때문에 검사 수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하고 내일의 확진자 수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는 오늘도 지금 천육백 명이 좀 넘죠. 그러니까 어쨌든 뭐 감소 추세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일단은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여전히 지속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백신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주들이 순환매로 현재는 강세를 보이고 있고, 개별 종목으로도 진단키트 관련된 주들은 여전히 약세고, 그거보다는 뭐 변이 바이러스에 관련된 그런 치료제나 백신 관련된 것들이 상승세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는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 이제 코스닥은 많이 하락했죠. 코스닥이 오랜만에 한 이 점 팔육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사실은 그동안 코스닥은 많이 올라왔었고 많이 잘 버텨줬잖아요. 육십일 선까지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코스피는 뭐 백이십일 선 깨진 지가 벌써 한 삼 일 정도 됐죠. 그래서 뭐 더 빠졌는데, 제가 안 그래도 지난주 일요일에 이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전망 및 뭐 이런 제가 대응, 삼성전자 제가 손절한 것도 말씀드렸었죠. 결국엔 저는 이제 삼성전자를 그 당시에 손절을 했고, 하고 나서 다 그 손절한 분 이백만 원 좀 넘게 손해를 봤던 거를 오 거래일 만에 다 회복을 했고, 어저께 추가적으로도 삼백만 원 회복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은 뭐 저는 적절한 시기에 손절을 했던 게 잘했다. 왜냐면은, 어 뭐 자세한 내용은 사실 일요일에 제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관련된 거 분석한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저께도 뭐 삼성전자도 사실은 반등을 예상한 분들이 꽤 있었지만 뭐 반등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사-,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고요. 보합세 정도로 끝났고, 추세 자체가 역배열로 완전히 깨진 상태고 지수 자체도 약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이다. 대-, 다만 제가 이제 뒷부분에 뉴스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재용 씨가 이제 관련된 행보를 시작을 했잖아요. 뭐 바이오, 그런 바이오 백신에 관련된 것들, 모더나, 뭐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모더나 국내 생산하는 분들을 좀 돌릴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협상에 대한 결과가 나타나온다든지 반도체 파운드리에 대한 투자 그런 것들이 좀 구체화된다면 당연히 삼성전자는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재료를 갖게 되는 거죠. 차트상으로는 반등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재료로서는 당연히 그런 것들을 뚫을 수 있는, 뭐 말 그대로 상승할 수 있는 호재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다우존스, 나스닥 모두 어제 보합으로 마-, 마무리되었고, 어, 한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상해 종합지수, 심천종합지수처럼 중국 아시아 증시도 어제는 좋지 않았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현재 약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반등을 어떻게 보면 좀 저해하는, 그러니까 수급적으로 저해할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인 흐름이고요. 그래서 아시아 증시 전반이 장 막판으로 갈수록 많이 빠졌다라는 부분들도 악재라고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외 환경은 좋지 않습니다. 유럽 증시도 빠졌고요. 그리고 공포지수 제가 설명드렸었죠. 그래서 빅스도 좋지 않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빅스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뭐 이렇게 밍주, 그러니까 뭐 제가 어저께 설명드렸었던 아이엠씨라든지 이런 게임스탑과 같은 그 소형주들이 좀 주로 테마주들이 극성을 좀 부리고, 또 비트코인도 좀 상승을 하게 되고, 변동성이 그만큼 심한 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만큼 대응하기가, 특히 초보자들은 대응하기가 좀 어려운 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때 뭐 관망세로 보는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물론 뭐 손절하거나 익절하고서 나가서 시장을 잠깐 떠나 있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혀 손절한 것도 없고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좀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너무 칠 개월 동안 조정폭이 길었기 때문에 그 기회비용을 잃는 거에 대해서 저는 싫어서 어쨌든 손절을 하고 다른 것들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을 한 거고, 어제 같은 경우도 저도 당연히 보유 주식 대형주들은 많이 빠졌죠. 빠졌지만 뭐 저는 전혀 손절하거나 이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이육 퍼센트 지금 기록하고 있고 한 영 점 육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요. 원달러 환율도 지금 계속 이렇게 상승세인 게 사실 이게 훨씬 더 크다고 말씀드렸죠. 어쨌든 이렇게 환율이 크다는 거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데 좀 저해 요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일 년 가장 높은 수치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안정이 돼야 그래야지 본격적으로 외국인 수급이 다시 이머징 마켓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외국인이 어쨌든 어저께 한 사천이백억 원 정도 팔았고, 기관도 한 천이백억 정도 팔았고, 현재 이제 백이십일 선을 이탈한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좀 관망세를 보는 게 낫다. 적극적인 투자보다는 관망세로 보는 게 낫고, 혹시라도 그 안에서 좀 수익을 내실 분들이라면 강세 섹터를 중심으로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정배열이면서 이십 선 위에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매수를 하거나, 또는 아예 그냥 나는 한 육 개월, 일 년 보고 투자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 저, 살 종목들이 너무 많죠. 다 저점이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국인이 한 육백오십구억 원 정도 팔았고 기관도 팔았는데 현재 이제 육십일 선은 지금 이탈한 상태거든요. 하지만 뭐 다시 좀 한번 일단 이번 주 안에 좀 수급이 좀 들어온다면은 육십일 선까지는 좀 지지를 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개별 종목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그나마 코스닥의 강점은 바이오주들이 좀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 코로나 관련된 바이오주들이 좀 강세잖아요. 그래서 좀 지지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어제는 뭐 특이사항은 없었고 한 소폭으로 좀 하락 중이다. 그래서 뭐 그렇지만 시세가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바닥 칠월 중순을 찍고서 칠월 십이일 찍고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사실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죠. 그래서 사실 그래서 어제도 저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된 주들, 뭐 우리기술이라든지 우리기술 투자라든지 하나투자증권 조금 움직일 줄 알았는데 여전히 뭐 수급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테마주가 좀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의 추이도 지속적으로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주요 뉴스는 하나만 가져왔는데, 어쨌든 이재용 씨가 지금 사면된, 어, 가석방된 이후에 반도체나 백신 관련돼서 계속 지금 활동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성과를 내지 않을까, 어쨌든 이런 것들이 재료로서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제만 해도 좀 잘 버텨줬죠. 어쨌든 모더나 이런 백신 물량 이 국내에 공급될 수 있을지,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뭐 긍정적인 요소가 뭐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겠죠. 그리고 뭐 <laughs> 대선 쪽에는 사실 뭐 얘기할 거리도 없고 지금 참 답답한 상황인데, 어쨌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면 지지율도 나오지 않고 당연히 관련된 주도, 관련된 주, 주식들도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현재는 테마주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대선주 중에서 강한 섹터도 없습니다. 없고 뭐 다음 주나 되고 좀 주식 시장이 좀 안정이 돼야 다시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증시 분석하면서 좀 대장주 또 강세 섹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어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상장주가 강하고 바이오주가 강했어요. 그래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보면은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일단 뭐 에이스 침대 정도인데, 에이스 침대와 서린바이오 정도인데, 남북경협주가 제가 어저께 조금 움직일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뭐 성김의 그 다음 주 방안이 있죠. 하지만 남북경협주 기존에 강했었던 뭐 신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못 움직인 반면에 이렇게 새로 뭐 어떻게 보면 새로운 재료들이죠. 이렇게 에이스 침대 그동안 못 올랐었던 것들이 신규로 편입되면서 어쨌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서린바이오 같은 건 이제 코로나 백신 관련된 주고, 어, 바이오니아, 그다음에 뭐 애니젠 이런 것들 정도가 그래도 상위권에 십, 열 개 중에서 한 세 개 정도 포함이 돼 있다. 그리고 홍준표 관련된 주인 삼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좀 포함이 돼 있다. 최근에 그나마 윤석열 씨 관련된 지지율이 좀 움직이다 보니까 홍준표, 홍준표 씨 관련된 경남스틸이나 삼일 이런 것들이 그나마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세아 제강지주 철강이 하반기 실적이 좀 괜찮다는 예상치가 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움직인 부분도 일단 체크 정도 하고 넘어가고요. 그다음에 뒷부분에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보면은 뭐 특별히 이제 큰 이슈는 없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가 한 십 퍼센트대 상승, 뭐 장중한 때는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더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하이텍도 제가 설명드렸고, 예스이십사도 카카오뱅크가 어저께 상승세가 좋으면서 다 같이 지분을 많이 들고 있어서 상승을 했고, 이스타코 뭐 이재명 관련주, 그리고 트루인, 그 다음에 뭐 제이티, 뭐 범양건영, 범양건영도 이재명 씨 관련된 주죠. 뭐 이 정도 움직였다. 그러니까 사실 강세 섹터라고 보기에는 지금 여기에서는 시총, 아, 급등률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중에서 판단하기에는 조금 쉽진 않고, 그나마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주식들이 한 두 개 정도, 대선주 한 세 개 정도, 그 정도가 좀 움직였다라는 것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한가 종목들 중에서도 뭐 우선주는 일단 제외하고, 그다음에 서린바이오나 뭐 에이스침대 정도만 체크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쨌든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 관련된 곳들이 좀 순환매로 움직이고 있고, 남북경협주, 그리고 대선주, 그 중에서 그나마 홍준표 관련주, 유승민 관련주 정도만 움직이고 있다. 과거에 강했었던 윤, 뭐 윤석열 씨주, 이재명 씨주, 최재형 씨주는 현재는 또 뭐 보합세, 그 다음에 조정세이고요. 그다음에 신규 상장주, 그다음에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 중에서 카카오뱅크가 움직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수급이 외국인 수급, 기관 수급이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게 뭐 기본적인 이유고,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계속 있죠. 뭐 아무래도 지금 조기 테이퍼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이슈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금융주인 카카오뱅크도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래량 상위 종목 중에서는 뭐 체크해 볼 만한 게 판타지오, 엔터주죠. 그리고 씨에스, 씨아이에스 이차전지 관련된 주, 뭐 그 정도. 바이오 로그 디바이스도 어저께 설명드렸었죠. 그래서 상승을 했고, 거래금액 상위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단연 독보적이고, 카카오뱅크, 그다음에 크래프톤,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이 여전히 강하다. 그래서 크래프톤도 지금 최근에 다시 상승세가 좀 괜찮죠. 한번 장초에 좀 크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느낌이고, 어, 바이오사이언스 오늘도 좀 유심히 봐야 되죠. SK케미칼, SK케미칼 우가 확실히 변동성이 좀 좋기 때문에 어제도 SK케미칼 우만 좀 말씀드렸었는데, 어, 상승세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었죠. 유바이오로직스도 어저께 움직였고요. 그래서 정리해줬던 것 같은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카카오뱅크 관련된 주도 예스이십사, 뭐 지분을 들고 있는 예스이십사나 엑스엠까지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뭐 데이 종목하고 이제 우량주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원방테크는 어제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무상증자가 여전히 살아있죠. 이백 퍼센트 무상증자는 그래도 좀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충분히 살아있고, 신주 배정 기준일이 팔월 이십칠일이고요. 그 배당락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십오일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그러면 그때까지 이제 그 보유를 하면 되는 거고요. 이십사일이 배당락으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이십오일이 그 보유 기간으로 기억하고, 하여튼 그건 한번 공시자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제는 사실은 좀 보합으로 마무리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죠. 그러니까 어저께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관리를 세력이 있다면 뭐 주가 관리 당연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거의 상승을 했었지만 다시 이제 하락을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영 퍼센트 보합으로 마무리를 시켰다 정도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내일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무증 전까지는 권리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상승할 수 있는 요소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갭을 채웠다는 데 의미가 있고, 일단 투자주의 경보 때문에 그렇게 됐지만 어쨌든 이백 퍼센트 무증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고 수급이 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왔거든요. 어제 이만 한 팔천 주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sk바이오사이언스 재료는 오늘까지는 일단 그 대신에 이제 이거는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장이 굉장히 수급적으로도 어렵고 뭐 지수 자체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느 섹터가 강세 섹터의 계속성을 판단한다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저도 시황 분석을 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가 강했지만 내일도 강하다고는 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일매일 시황의 이런 흐름, 그 다음에 뭐 흐름들을 좀 보셔야지 그것들을 좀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정배열 추세고 강한 정배열 추세에 이격이 점점 벌어지고 있죠. 거기다가 이제 매물대가 윗공간이 없다는 것들, 그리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다는 건 긍정적이고요. 그다음에 프로그램 매매가 한 십이만 주 정도 들어왔다는 것도 긍정적이죠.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순매수는 장중에도 계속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정배열이면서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온 종목들이 좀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매수도 장중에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체크하셔서 그런 것들 중심으로 좀 매수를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SK케미칼 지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SK케미칼 우까지도 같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장초에 SK케미칼이 움직인다면 뭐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변동성이 좋은 SK케미칼 우라든지 대정화금이라든지 이런 것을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거보단 좀 더 안정성을 원한다면 뭐 SK케미칼 또는 바이오사이언스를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카카오뱅크도 오늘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야 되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 종목인 데다가 위에 윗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쨌든 매물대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고 수급이 상당히 적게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금리, 금리 인상 또 수혜주기도 하고요. 최근에 뭐 외국인 수급, 어저께도 프로그램 매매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이렇기 때문에 여전히 물론 뭐 조정을 한번 눌러주고 다시 올라갈 수는 있지만 충분히 변동성은 뭐 거기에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면 오늘의 종목들은 일단 원방테크, 그다음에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카카오뱅크, sk케미칼 우, 대정화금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업 리포트도 물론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지만 사실은 어제도 뭐 실적 발표가 좀 좋게 나오는 곳들이라든지 뭐 무상증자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 자체가 지수가 약해서 강세 섹터만 움직이고 사실 나머지는 다 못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그나마 어제 좀 눈에 띄는 게 하나가 어, 이녹스첨단소재 그 오엘이디 관련된 주식이죠. 이쪽이 뭐 무상증자 이슈가 일 대 일이라서 좀 약하긴 한데 어쨌든 백 퍼센트 무상증자 결정이 났고, 그래서 이제 어제는 정지가 됐는데 지금 삼 거래일, 삼 거래일 정도 지금 조정을 좀 겪고 있지만 그래도 지속적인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는 것들, 차트상으로도 괜찮고요. 뭐 수급적으로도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 좋게 들어오고 있어서 충분히 매수하기에도 괜찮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이 또 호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죠. 그래서 매출액 천삼백육십오억 원, 영업이익도 이백칠십사억 원으로 예상. 물론 그 오엘이디 관련된 디스플레이 쪽이 강세 섹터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무상증자 이슈, 그런 실적 기대감 이런 것들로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해보면 일단 현재 미국, 중국, 유럽 증시는 하락세고요. 그 다음에 또 고환율이라는 악재, 대외 환경의 악재, 대내 환경의 악재 둘 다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역-, 그렇기 때문에 역배열이면서 과대낙폭을 저점 매수하는 거는 물론 내가 육 개월, 일 년 보유할 생각을 한다면은 괜찮지만 뭐 상당히 지금으로서는 내가 산 지점에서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충분히 어, 저점을 확인한 후에 들어가는 게 낫다고 말씀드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내가 만약에 돈이 많다면은 상관이 없죠. 사실은 뭐 일억 원 이렇게 있으면은 당연히 저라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확실한 십 퍼센트니까. 뭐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삼 개월 안에 십 퍼센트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하지만 내가 만약 직장인 투자자고 이십 대 삼십 대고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천만 원밖에 없다. 그러면은 천만 원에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죠. 그러면 한 삼 개월 동안 내가 백만 원을 벌기 위해 주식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는. 그렇게 따지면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그러면서도 안정적인, 뭐 말 그대로 시총 크면서도 이렇게 테마성이 붙은 종목들을 중심으로 매수하는 게 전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일단 관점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그리고 강세 섹터는 매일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좀 방송을 꾸준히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이 오늘도 일단은 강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일단은 매수를 한다면 당연히 정배열이면서 이십일선, 그 이평선 위에 있는 것들 중심으로, 제가 아마 제 기억으로 월요일 날 제가 그, 그 매수 매도, 뭐 대형주 매수 매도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콘텐츠를 올려드렸었죠. 그거 체크하셔서 이제 그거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젊은 부자들에서 구월달 재테크 스터디를 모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파트청약, 부동산 경매, 뭐 블로그, 유튜브 다양한 재테크 스터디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뭐 힘든 장이고 저도 물론 힘들죠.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단기적으로는 수익 실현을 했지만 저도 대형주들은 여전히 점수가, 어, 그 지수가 좀 많이 하락을 함에 따라서 여전히 뭐 하락세가 있거든요. 당연히 손실도 어제도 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수익 실현은 하지 않았다는 거죠. 뭐 손절도 하지 않았고, 뭐 대형주들은 충분히 장이 좋아지면 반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여전히 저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법학자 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